삼성중공업은 경기도 성남시에 위치한 선박 및 보트 건조업체입니다. 삼성중공업은 2024년 5월 3일 오후 3시 30분 현재 전일 대비 약 마이너스 0.42% 하락한 9,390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2024년 4월 3일 대비 약 7, 81% 상승한 가격입니다. 52주 최고가는 2024년 4월 22일 1,100원, 52주 최저가는 2023년 5월 8일 5,360원입니다. 52주간 거래량은 2024년 3월 14일 5,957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2023년 11월 10일 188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삼성중공업의 주가는 지난 1년 전에 비해 약 72, 93% 상승하였습니다. 지난 한 달간 개인은 820만 주를 순매도하였고 기관은 253만 주를 순매도, 외국인은 1,073만 주를 순매수하였습니다. 외국인은 2024년 4월 18일 가장 많은 1,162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2024년 4월 29일 가장 많은 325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지난 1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15.95%에서 약 25.45%로 증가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2024년 4월 26일 약 25.53%, 최저 지분율은 2023년 5월 16일 약 15.89%입니다.
최근 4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7조 원이며
2015년 9조 대비 약 마이너스 25.77% 감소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마이너스 1,815억 원으로
2015년 마이너스 1조 대비 약 87.91% 증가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마이너스 2.52%입니다.
순이익은 약 마이너스 2,147억 원으로
2015년 마이너스 1조 대비 약 82.28% 증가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마이너스 2.98%입니다. 삼성중공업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마이너스 38.48배이며 지난 2015년 마이너스 2.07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1761.83% 감소하였습니다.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2.13배이며 지난 2015년 0.59배에 비해 약 263.4% 증가하였습니다. ROA는 마이너스 1.29%, ROE는 마이너스 5.55%입니다.
삼성중공업의 시가총액은 8조 2,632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53위, 코스피 종목 기준 49위, 선박 및 보트 건조업 기준 5위입니다. 매출액은 7조 2,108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88위, 코스피 종목 기준 85위, 선박 및 보트 건조업 기준 3위입니다.
영업이익은 마이너스 1,815억 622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2416위, 코스피 종목 기준 808위, 선박 및 보트 건조업 기준 12위입니다. 순이익은 마이너스 2,147억 5,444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2408위, 코스피 종목 기준 803위, 선박 및 보트 건조업 기준 12위입니다. 지난 3개월간 증권사들은 삼성중공업에 대해 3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으며 평균 의견은 매수입니다. SK증권이 가장 높은 가격인 12,000원을 제시하였고 메리츠증권이 가장 낮은 가격인 11,000원을 제시하였습니다. 증권사들이 제시한 가격의 평균은 11,350원입니다. 지난 1년간 목표 주가의 월간 평균은 11,000원에서 12,000원으로 증가하였고 그동안 주가는 8,340원에서 9,390원으로 증가하였습니다. 지난 1년간 증권사들은 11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습니다. 지난 3년간 삼성중공업은 한 번의 큰 추세 전환이 있었습니다. 가장 최근 1회의 추세 전환은 2022년 8월 3일부터 현재까지 상승 추세입니다. 통계적으로 1년 중 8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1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됩니다.